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이 꽃 아시죠? 이게 재작년에도 엄청 많이 피고 작년에는 더 많이 피고 올해도 꽃봉오리는 많이 달렸거든요. 근데 제가 어떻게 좀 물을 좀 자주 준 모양이에요. 좀 꽃봉오리가 많이 떨어지면서 꽃도 그렇게 싱싱한 것 같지 않네요. 그리고 이렇게 벌써 두 송이가 떨어졌네요. 이거 전번에 제가 분갈이 <laughs> 뿌리 좀 올려서 분갈이 한 아이인데 아직 잘 크고 있었어요. 근데 막판에 제가 좀 물을 자주 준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 있는 아이들만 다 피워도 꽤 많은데 얘들이 다 피워줄지 모르겠습니다. 석화가 올해도 아주 많이 필 줄 알았는데 조금 생각보다 덜 피고 있어요. 꽃도 작년만큼 이쁘지가 않은 것 같네요. 요거 지금 피려고 하는 아이, 얘는 활짝 핀 아이. 이 꽃봉오리들이 더 떨어지지 않고 다 피워주면 좋겠는데 <laughs> 생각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얘도 지금 피고 있고, 이거는 곧 내일쯤 필 것 같고요. 그래서 올해도 석화 <laughs> 농사가 조금 그러네요. 날씨 때문에 좀 그럴 수도 <laughs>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올해도 석화를 아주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죠. 뭐 평년작은 안 되지만 이 정도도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 아이가 꽃댕강인데요. 이걸 거리대 시래기에 놓고, 그러니까 노지라고 해야죠. 거기서 뒀더니 아주 이렇게 잎이 아주 새까맣게 잘 크고 있어요. 그리고 꽃도 지금 그때 다 맺혔는데, 이제 먼저 핀 아이들은 피고 이렇게 꽃봉오리가 지금 잔뜩 있고요. 이제 앞으로 한참 더 필 것 같아요. 그래도 예뻐. 아주 예쁩니다. 꽃만 들여다보면 참 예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꽃댕강 꽃을 보면서 또 <laughs> 행복한 시간 보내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너무 짧으니까 <laughs> 여기 꽃필 아이 있고요. 또 여기도 꽃이 이제 곧 필 것 같고요. 아, 얘는 잔뜩 피었던 거를 잔뜩 올라오던 애를 제가 그냥 다 <laughs> 잘못해서 다 꽃 하나도 못 피고 그냥 사라졌어요. 그리고 이 전체적인 아이들 아직 꽃은 많이 있습니다. 블루 사파이어 아직 피기 시작했어요. 요것도 블루 사파이어. 이건 꽃 몇 개 안 남아 있고요. 이 아마빌리스 얘가 지금 아주 대륜인데 지금 다 지금 피어 있어요. 이게 다 이제 다 피네요. 꽃봉오리 있는 아이가 지금 다 피면 7송인데 지금 다 피고 있어요. 아, 날씨가 이렇게 항상 날마다 이래가지고 정말 참 우울합니다. <laughs> 아, 주말인데도 그냥 정말 우울한 주말이네요. 앞으로 점점 이제 뭐 코로나가 밖에도 못 나가게 해가지고 너무 답답하죠. 아, 얘는 두 번째 꽃이 요렇게 예쁘게 피었어요.
그래서 오늘은 <laughs> 제가 키우는 석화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서 제가 석화를 보여드렸습니다. 조금 더 풍성했으면 좋았을걸. 올해 조금 아쉬워요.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세요. 고맙습니다.